사진 출처, 현대적인 기업 환경 이미지 챗 GPT 생성, 문질빈빈, 문질빈빈, 은 논어에서 유래한 말로 무늬와 바탕이 조화를 이루며 빛난다는 뜻을 담고 있다. 고전적 의미에서는 형식과 내용이 균형을 이뤄야 군자의 덕목을 온전히 갖춘다는 교훈이 담겨 있다. 이는 현대 비즈니스에서도 적용할 수 있다. 기업은 내부의 핵심 역량과 외부의 이미지를 조화롭게 결합해야 진정한 성공을 거둘 수 있다. 겉모습만 강조하는 경영은 일시적인 성공에 그치지만 내면의 역량과 통합된 경영 전략은 지속 가능성을 보장한다. 이번 기사에서는 문질빈빈의 철학을 초일류 기업 사례를 통해 살펴보고 이들이 형식과 내용을 어떻게 조화시켜 글로벌 리더로 자리 잡았는지 조명한다. 내부 역량과 외부 이미지의 완벽한 균형. 글로벌 기업의 성공. 공식 기업의 성공은 내부 역량 강화와 외부 이미지 구축이라는 두 축에서 시작된다. 애플을 예로 들어보자. 애플은 단순한 제품 디자인 이상의 가치를 창출한다. 내부적으로는 혁신적인 기술력과 창의적인 업무 환경을 조성하며 외부적으로는 미니멀리즘과 고급스러움을 강조한 디자인으로 소비자에게 강렬한 이미지를 전달한다. 이처럼 애플은 내면과 외면의 조화를 통해 소비자가 제품을 구매하는 행위가 단순히 물건을 사는 것이 아니라 브랜드 경험을 공유하는 행위로 변모시켰다. 또한 스타벅스는 커피 품질과 소비자 경험의 조화를 통해 글로벌 커피 시장을 선도하고 있다. 스타벅스의 내부 문화는 직원, 파트너를 존중하며 그들이 브랜드의 얼굴로서 역할을 하도록 한다. 외부적으로는 매장 디자인, 커피컵 그리고 디지털 로열티 프로그램 등을 통해 브랜드의 고유 이미지를 강화했다. 형식과 내용의 조화. 기업의 지속 가능성을 좌우하다. 내부 역량에만 집중하거나 외형적 성공만을 추구하는 기업은 단기적으로 성공할 수 있지만 지속 가능성을 확보하기는 어렵다. 유니클로는 이 원리를 잘 이해한 기업 중 하나다. 유니클로는 LifeWear, LifeWear라는 슬로건을 통해 간결하면서도 실용적인 옷을 제공하며 빠르게 변하는 소비자 니즈를 충족시킨다. 내부적으로는 지속가능한 소재 개발과 공급망 관리에 막대한 투자를 하고 외부적으로는 광고와 마케팅에서 간결한 이미지를 유지한다.
또한 현대자동차는 형식과 내용의 조화를 통해 글로벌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다. 최근 전기차 시장에서의 성장은 내부 기술력 강화와 디자인 혁신이라는 두 요소를 병행한 결과다. 현대차의 전기차 모델인 아이오닉 시리즈는 환경 친화적 소재와 최첨단 기술력을 기반으로 하며 외형적으로는 미래지향적 이미지를 강조했다. 이러한 조화는 현대차가 친환경 미래를 준비하는 선도 기업으로 자리 잡도록 도왔다. 초일류 기업의 선입견 타파 전략. 진정한 가치를 드러내는 경영 방식. 많은 소비자와 투자자들은 기업의 외관과 첫인상만으로 판단하는 경향이 있다. 초일류 기업은 이러한 선입견을 극복하기 위해 내면의 가치를 끊임없이 증명하고 이를 외부에 효과적으로 전달한다. 예를 들어 테슬라는 초기에는 비싼 전기차 브랜드로만 여겨졌으나 이제는 지속 가능성과 혁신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다. 이는 단순히 전기차를 판매하는 데 그치지 않고 재생에너지 사업, 자율주행 기술 그리고 앨런 머스크의 비전이 결합된 내외부 전략 덕분이다. 또한 마이크로소프트는 사티아 나델라 CEO 취임 이후 혁신적인 조직 문화와 함께 클라우드 서비스로의 전환을 통해 새로운 모습을 선보였다. 한때 폐쇄적이고 독점적인 소프트웨어 기업이라는 이미지에서 벗어나 개방성과 혁신의 상징으로 변화했다. 논어의 문질빈빈에서 유래한 철학은 현대 비즈니스 환경에서도 중요한 교훈을 제공한다. 겉과 속이 조화를 이루는 경영 전략은 기업의 지속 가능성을 높이며 고객과 투자자에게 신뢰를 심어준다. 애플, 스타벅스, 현대자동차, 테슬라 등 초일류 기업의 사례는 형식과 내용이 조화를 이룰 때 기업이 진정한 성공을 거둘 수 있음을 보여준다. 비즈니스 세계에서 문질빈빈, 문질빈빈, 의지에는 단순한 고전의 가르침이 아니라 오늘날 모든 기업이 추구해야 할 성공의 기본 원칙이다. 이제는 겉모습과 내실을 동시에 갖춘 기업만이 치열한 글로벌 경쟁에서 살아남을 수 있다.